오늘 무슨 날입니까? 5월 11일. 5월 11일. 무려 아무 일도 아닌 날이네. 정말 아무것도 없는 날이네. 대단한데? 이렇게도 쉽지 않은데. 우리가 모르는 사람들이 자꾸 무슨 날이다 무슨 날이다 이렇게 만들어놔가지고 사실 시민들 무슨 날이 있는지도 모르거든요. 근데 거의 대부분은 거의 50% 확률로 무슨 날이거든요. 근데 정말 아무 일도 아닌 날이. 민족 명절 토요일이라고요? <laughs> 아무 일도 아닌데. 여러분들 어제가 유권자의 날이었어요. 유권자의 날. 우리한테 상의도 안 하고 유권자의 날이라고 정했어. 뭐합니까? 유권자의 노래 뮤직비디오도 있어? 10일 유권자의 날 미래 유권자 페스티벌 열려. 미래 유권자 페스티벌? 아, 이거 누가 행사 누가 마련했어 이거? 설마 나라에서 마련한 거 아니겠지? 우리 세금 이런 데다 세고 있는 거 아니야? 뭐 어쨌든 있어요. 우리가 모르지만 뭔가 날이 대부분 있어요. 만 바다의 날도 있어. <laughs> 5월 31일. 5월 31일 바다의 날이에요. 뭔 날? 바다 관련 산업의 중요성과 의의를 높이고 국민의 해양 사상을 고취하며 관계 종사원들의 노고를 위로할 목적으로 제정한 날. 막 대단하죠? 예, 이런 거 있어요. 유권자의 노래 보시겠습니다. 뮤직비디오래요. 유권자의 노래 뮤직비디오. 이 유권자의 노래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을 위한 노래죠.
내 손으로 세상을 가꾸고 내 꿈으로 미래를 만들죠.
여러분 유권자잖아요.
희망의 우리가 시작해요.
뒤에 짜장면 배달 온다. 이제 국가가 뭐 만들어가지고 어쨌든 이런 거 뭐야, 국가가 만든 건지 어쩌는 건지 모르겠는데 뭐 어쨌든 이런 거 제정해놨으니까, 그리고 이런 뮤직비디오도 만들어놨으니까 봐야 이제
내 손으로 이룰 수 있어요.
좀 뭐랄까 우리 유권자의 권리를 모두 이제 <laughs>
수도 있어요.
모두 이제 예, 즐겼다고 할 수 있는 거죠. 예.
행복한 축제.
노래 밝은데 영상에 황사 꼈다고요? <laughs> 3분 40초 걸려서 다 봤는데 영상이 이만큼 남아있어요. 중앙선거관리위원회 홍보과, 중앙선거관리위원회 미디어과, 창원시 성 뭐? 창원시 성산구 선거위원회, 부산광역시 선거관리위원회 홍보과, 경상남도 선거관리위원회 지도과, 경기도 선거관리위원회 관리과, 선거연구원 교수기획부, 중앙선거관리위원회 미디어과, 동래구 선거관리위원회, 직함도 없어. 서울특별시 선거관리위원회 지도과, 유권자의 노래 기획 제작 중앙선거관리위원회 미디어과, 중앙선거관리위원회 미디어과도 있구나. 오늘도 우리 유권자들의 이 권리를 지켜준. 이것들 법정 기념일이었어? 그러니까 어쨌든 정부가 제정했다는 거니까 여러분 유권자의 날 챙겨가지고 유권자의 권리를 찾아야 됩니다. 무슨 소린지 알겠죠? 그러니까 방금 한 거 우리 나라가 만든 그 뮤직비디오 봤으니까 여러분들이 다른 사람들보다는 유권자의 날을 좀 더 챙겼다라고 볼 수 있는 거죠. 넥슨 신작 근황. <laughs> 아 뭐야. <laughs> 귀귀식 걸음. 아니 그 와중에 채팅 욕 뭐야?
아니 진짜 이렇게 걷는 걸 결제가 통과를 했단 말이야? 어린이 걸음마라고 만들어 놓은 거라고요? 아, 뭐 약간 뭐 엘리 닮긴 했네요. <laughs> 아, 뭔가 알겠네. 불쾌. <laughs> 짜잔형 근황. 짜잔형 이렇게 생겼었어? 짜잔 양반. <laughs> 아니 이게 뭐야. 아니 진짜 짜잔 양반 대박이잖아. 이번 진짜 짜잔 양반. 아이즈원에서 가장 예쁜 멤버. 아이즈원 뭔지 모르죠? 아이즈원 얘기를 들어보건대 걸그룹인 것 같은데 헤이즈도 남자 보이그룹인가 할 때? 헤이즈 뭐였죠? 남자 보이그룹 아닌가? <laughs> 남자 보이그룹은 뭡니까 근데? 남자 남자 그룹 뭐야? 여자 걸그룹입니까? 그래서 아이즈원이 누군지 토론하자고요. 요새 많이 나와요? 프로듀스 48? 아, 뭐 프로듀스 뭐 어쩌고 저쩌고 뭐 많던데 뭡니까? 그냥 요새는 아이돌 그냥 못 나와요? 일본이랑 한국 합작 오디션 프로였다. 프로듀스 101이 뇌절한 게 <laughs> 48이다. 프로듀스 101이 뇌절한 게 48. 워너원도 2절 치고 잘 된 건데 뇌절까지 해버렸다고요? 워너원? 어디서 들어본 것 같아. 오늘 밥 주인공은 나야 나야 나. 아, 그거 약간 오늘은 내가 짜파게티 요리사 요리사 약간 이런 느낌. 아, 101이라서 워너원이라고요? 아, 101 여자 버전이 IOI, 남자가 워너원이에요. 그래서 몇 명인데요? IOI는 몇 명이고 워너원은 몇 명인데요? IOI 11명, 워너원도 11명, 아이즈원이 12명. 그 사람들 다 노래 불러요? 한 노래? 아니 그 많은 사람들이 한 노래에 노래 부를 수 있어요? 다들 노래 다 잘 부르고 춤 잘 추지만 찰나만 보인다고요? 뭐 일본처럼 뭐 이상한 그 뭐라고 하더라? 떼춤 같은 거라도 해야겠네. 걔네 굉장히 부산스럽던데. 근데 그게 다 의도된 부산스러움이라면서요? <laughs> 예전에 이거 이야기 같은 거 나왔을 때 어떤 분이 그 영상 도네를 해주셨는데 그 일본 애들 나와가지고 그 칼군무 얘기를 했던 것 같아. 근데 거기서 막 이렇게 어느 정도 <laughs> 얘기를 하고 있었는데 일본 그룹 나와가지고 일본 그룹 막 몇 명이더라? 막 한 30명? 막 이렇게 되는 애들이 막 춤을 추는데 다 다른 거래. <laughs> 뭔가 딱딱 맞는 게 아니라 뭔가 굉장히 부산스러운 느낌? 그런 영상이 있었는데, 아, 저게 의도된 거라고. 아, 저는 그거 맨 처음에 쳐다보고 저게 뭐죠? 라고 했는데 저 부산스러움이 뭐 <laughs> 저게 이제 의도된 부산스러움이라고. 저게 일본에선 저게 정석이고 유행인 거라고 그렇게 이야기하더라고요. 그냥 못 추는 거라고요? 아니에요. 그렇대요. <laughs> 그게 의도된 거래. <laughs> 그 칼군무가 아니라 뭐라고 하던데, 뭐라 하던데. 그래서 한 명씩 보면 잘 추던데 굉장히 부산스럽던데. 걔네는 뭔가 걔네만의 뭔가 추구하는 뭔가가 있나봐요.
오래 친하게 지냈으면 딱히 고백 거절 안 한다 그래서 했다가 car 됐다고요? <laughs> She or he was a car. 그는 범블비가 되었다. 오래 친하게 지냈으면 딱히 고백 거절 안 한다. 근데 제가 그때 뭔가 대전제 같은 걸 깔았을 텐데 제가 그렇게 얘기했을 수가. <laughs> 근데 그거 있어도 사실 거절당하기도 해요. 왜냐면은 그런 거 자체를 안 하려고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여자친구 안 만들 건데? 남자친구 안 만들 건데? 그냥 이렇게 하는 사람들이 있죠, 당연히. 근데 제가 그때 대전제 안 깔았습니까? 뭐 이야기 하면서 안 깔았을 수도 있겠다. 3월까지 커플이었다고요? 3월까지는 커플이었는데 옆에 누가 없으니까 허전해가지고 쟤라도 끼워 넣자였단 말이에요? 뭐야 이게? 환승했어요? 그게 아니고 진짜 true였다고요? 커플이었는데 true예요? True를 안고 이제 3월까지는 커플이었던 거예요? 이게 뭐예요? 이게 무슨 true야 이게? 비고는 발언을 시작하시오. 설마 오랜 시간이 2개월은 아니겠죠. 다시 보니 선녀였다. 아, 다시 보니 선녀. <laughs> 비고는 발언을 계속하시오. 예전부터 알던 사이인 게 이제 1년 정도 이제 알게 됐다는 거죠. 그 정도 알게 됐는데 그 사이에 전 여친이 더 좋아서 고백을 했는데 잘 돼서 사귀고 있었습니다. 그러면 전 여친은 4달에서 3달 정도 사귀었다. 그러면 3월부터였으니까 4달에서 3달 정도면은 거의 뭐 12월 달, 크게 잡아서 11월 달이라고 치고 1년 정도 알고 지내던 애도 알고 있었겠네요. 그 정도면은 11월부터 한 3, 4달 정도 사귄 거를. 그리고 헤어진 것도 당연히 알고 있었겠죠. 그리고 2개월 만에 고백을 했다. 그런데 차로 변신을 했다면 상대방 입장에서는 뭐 차로 만들어도 그다지 뭐 그죠? 그리고 나서 제 방송에 오셔가지고 그 내용을 들었더니 맞아, 그런 것 같아. 그거를 내 상황에 적용시켜보면 아주 유리해. 내 상황에 적용시키니까 유리한 그런 발언이야. 저거 맞는 말이구만. 그래서 했더니 망했다, 이런 이야기잖아요. 근데 그건 이제 그죠, 세상에 100%라는 게 어딨습니까? 근데 상황 자체가 예? 그게 있었든 없었든 망할 <laughs> 그런 상황이었네. 아니 어떻습니까 여러분들? 아니 여러분들이 알고 지낸 애가 있어요. 한 1년 정도, 여러분들 한 6개월 정도 알고 지냈어요. 6개월 정도 알고 지냈는데 얘가 뭐 여자친구나 남자친구도 생겼대. 그래가지고 뭐 잘 됐네 뭐 이랬어. 그 다음에 한 2개월 뒤에, 그 다음에 막 2개월 뒤도 아니네 이거. 아 뭐 그래 뭐 3월 초에 헤어졌다 쳐. 2개월 뒤에 갑자기 나한테 고백을 했어. 이것은 참 true love다. 이것은 true love다 해서 고백을 했어요. 그러면 예? 아니 이미 다 알고 있었는데 얘네가 어떻게 했는지 알고 있었는데 이게 나보고 true love래. 3개월인가 4개월 사귀고 그 다음에 깨진 다음에 나한테 true love래. 야, 넌 진짜 true love야.
뭔 개 돼지 같은 소리야!
다음에 꼭 커플로 돌아오겠다고요? 원래 인생이란 다 그런 걸세. 젊은이 풀 죽지 않고 시도를 계속하는 것 아주 좋은 자세예요.
자자, 여러분들. 자, 자기 하고 있던 작업 멈추시고 잠깐 나와보세요. 야, 여러분들. 짝짝짝. <laughs> 채팅 한번 맞춰주세요. 짝짝. 과제 그만하시고. 예, 아, 잘 나와주셨어요. 됐어요. 이제 들어가서 하던 거 하시면 됩니다. 예. 중소기업 기분 느껴보기. 내가 아무리 할 일이 없어도 뭐 가끔 나와가지고, 예, 살아있습니다. <laughs> 뭐 이 정도 하는 거, 그죠? 예. 출석만 하고 자습이냐고요? 나쁘지 않네. 오늘 그 BGM을 발견했어요. 아, 이거 길어요. 한 5분 정도 됩니다. 5분 동안 여러분들 유언을 남기시면 됩니다. 자유롭게. 썩 좋은 삶이었다. 과제 끝나면 채팅 많이 치러 온다고요? 그 과제는 도대체 언제 끝나는 겁니까? 끝나질 않아, 과제가.